이공계생이기만 하면 변리사 시험이 쉬울까? 괜찮을까? 아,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. 일 차 시험은 상대평가로 진행됩니다. 상대평가인 만큼 남들보다 더 좋은 점수를 받아야 되는데 일단 변리사 시험의 커트라인 점수는 정말 쉽게 나오면 팔십 점 초반까지 형성됩니다. 팔십 점이라는 절대적인 점수 자체도 만만치 않은데요. 왜냐면은 변리사 시험의 가장 큰 첫 번째 벽이라고 볼 수 있는 게 바로 자연과학입니다. 사실상 이 과목 때문에 문과생분들이 이 진입하기가 되게 어렵습니다. 진입장벽이 너무너무 높아요. 변리사 시험에서 자연과학 과목은 물화생지, 물리화학, 생물지학 열 문제 나옵니다. 그런데 이공계열, 이과계열 분들이 아실 거예요. 이공계생이라고 하더라도 물리화학, 생물지학을 다 잘하지 않아요. 대부분의 이공계생들도 특정 과목을 선호하고 다른 과목은 어려워하세요. 저는 개인적으로 화학을 정말 정말 싫어하고요. 그리고 물리 되게 싫어하는 이공계생들 많으시죠. 그나마 만만한 게 지구과학이지만 어, 지구과학을 제일 어려워하는 분들도 계십니다. 실제로. 그리고 지금 대학 입시에서 이공계학과에 진학하려면 과학 두 과목만 선택하면 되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물리화학을 선택했다 그러면 생물지학은 거의 모르는 거예요. 그리고 이 물리화학, 생물지학이 약간 일반 물리, 그러니까 대학교 일 학년 때 수강하는 일반 물리, 일반 화학, 일반 생물, 일반 지구과학 수준입니다. 그러니까 물투, 화투, 생투, 지투 정도라고 보시면 되는데 만만치 않죠. 시험 범위가 매우 방대하고요. 그 수준도 굉장히 깊습니다. 문과생이지만 변리사가 되고 싶은 분들은 자연과학 이것만으로도 사실은 전업으로 한 일, 이 년은 하셔야 돼요. 쉽지 않습니다. 그리고 자연과학은 딱 일 차 시험에만 나옵니다. 이 차 시험에서 나오지 않아요. 근데 이게 너무 큰 진입 장벽이라는 거죠.